예. 요 앞부분은 이제 Saber 설치 부분이었고요. 자, 여기서부터 Saber 사용하는 방법 다시 한번 요거 음성으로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자, 여기 solid를 저희가 이제 Saber는 무조건 solid가 좀 있어야 되고요. Saber solid도 검은색 solid로 꼭 지정을 좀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 solid에다가 Saber 효과를 적용을 시켜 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뒤에 저희가 이제 폭죽 motion을 만들었는데 이 폭죽 motion이 안 보이잖아요. 그죠? 안 보이니까 이걸 어떻게 해주냐면은 여기 저희가 아까 모드라는 부분을 불러왔었죠. 여기 열어줬었습니다. 얘를 뭐로 바꿔줄 거냐면은 add나, 여기를 add나 스크린이나 요 항목에 있는 부분들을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Add, lighten, screen, color dodge, 그 다음에 뭐 classic color dodge 뭐 이런 식으로. 뭐 다른 부분은 저도 이제 뭐 이런 거는 해본 적은 없는데, 자, 요거는 쓸모가 없네요. 그죠? 쓸 일이 없겠고, 요거 linear dodge 괜찮을 것 같고요. Light color 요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죠? Add. 저는 이제 거의 add를 좀 쓰고 있어서 뭐 lighten이라든지 스크린이라든지 여러분들이 쓰고 싶으신 걸로 요 항목 안에서 사용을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두운 부분이 사라지고 밝은 부분이 보여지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밑에 있는 레이어랑 합성이 되면서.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같이 넣어줄 건데, 지금 보니까 이 글씨 모양으로 저희가 해주기 위해서 지금 Saber를 설치를 했어요. 근데 요 라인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걸 어떻게 해주냐면은 여기 Customize Core라는 부분이 있어요.
Customize Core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요 Saber라는 효과 부분에 효과를 넣어 주시게 되면은 좌측에 이제 프로젝트라는 패널이 있었는데 그게 이제 옆으로 밀려나고 Effect Control Saber라는 항목이 생기게 돼요. 그 안에 이제 효과가 좀 있는 겁니다. 효과 이제 속성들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Customize Core 여기 코어 타입을 Saber가 아닌 텍스트, 여기 이제 텍스트 레이어라고 있어요. 요거 텍스트 레이어를 선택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텍스트 레이어, 어떤 레이어냐, 텍스트 레이어가 어떤 거냐 라고 여기서 선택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none이라는 부분에서 여기 글씨 들어가져 있는 레이어가 있죠. CiGies, 제 거는 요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넣어주시면 되고, 지금 여기 보니까 글씨에 집어넣었더니 얘네들이 그냥 이렇게 둥글게 뭉쳐만 있어요. 자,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 빛을 내주는 요 요소들이, 속성들이 좀 글씨에 적용을 해 놓으니까 굉장히 이제 그것들이 뭉쳐져 버리게 된 거예요. 그래서 자, 여기 보면은 이제 bias, spread, size 요 부분을 요 세 가지를 자, 수치를 낮춰 주셔야 됩니다. 먼저 코어 사이즈를 좀 줄여 볼게요. 코어 사이즈를 줄였더니 이렇게 나오죠. 코어 사이즈를 줄이니까 글씨가 좀 나오고요. Glow bias도 좀 줄여주시게 되면 자, 이렇게 빛이 퍼져나가는 게 조금 줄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상태에서 이제 글씨 주변에 이렇게 빛이 나는 것처럼 이렇게 보이는데, 자, 글씨를 좀 안 보이게 해줄게요. 글씨. 요 글씨 눈을 좀 꺼주겠습니다. 요 글씨 눈을 꺼주시게 되면은 이렇게 Saber 기능으로 글씨 외곽 라인이 만들어져요. 그래서 스프레드 값하고 스프레드 값도 좀 조절해 주시고 얘는 좀 키워 주시는 게 낫겠네요. 키워 주시면 퍼져버리는 부분이 좀 뽀얗게 되니까. 그리고 glow bias 줄이면 이렇게 되니까 조금 여러분들, 그 다음에 코어 사이즈도 이렇게 여러분들 조절을 해서 내가 원하는 모양이 요 정도다 라고 잡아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글로우 컬러, 나는 파란색이 마음에 안 든다 라고 하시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색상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저는 약간 파란색으로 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세이버로 이제 글씨 표현을 좀 해봤고요. 자, 얘가 이제 똑같이 우리 그 trim path의 start와 end 같은 그 기능이 여기서도 start size, offset, 뭐 roundness, 뭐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요거를 좀 사용을 해볼게요. Start offset과 end offset을 좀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보시면은 end offset을 이렇게 좀 줄여주시면은 얘 길이가 이렇게 줄어들게 돼요. 이렇게 줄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요거 해놓고 나면요, 여기 요 부분 Mask Evolution이라는 항목이 또 있어요. Mask Evolution. 요 Mask Evolution이라는 항목이 있는데 요게 이제 움직이면서 모양이 만들어지지만 저희는 요거를 좀 쓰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얘는 계속 이어져서 나와요. 끝에 와서 또 계속 이어져서 갑니다. 그래서 사라지게 해줄 수가 없어요. 그냥 한 바퀴 글씨 테두리를 한 바퀴 돌고 말 거라서 이것보다 저희가 그 trim path의 start하고 end 기능을 좀 사용을 했었던 것처럼 얘도 같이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프레임에 얘가 end size를 0으로 좀 둘게요. 0. End offset을 0으로 두겠습니다. 그러면 안 보일 거예요. 그래서 end offset toggle 눌러주시고 여기 있습니다. End offset. 그 다음에 15프레임에 100%가 될 거예요. 15프레임에 100%. 그러면 이제 글씨가 다 들어옵니다. 자, 근데 이렇게 들어오지는 않을 거고요. 자, 여기서 1프레임에서 이렇게 한 프레임씩 가다 보면은 이제 라인이 점점 길어지는 게 보이실 겁니다. 라인이 이렇게 점점 길어지고 있는데 이 한 요 정도, 지금 저는 한 4프레임이에요. 4프레임 되니까 이렇게 좀 길게 나와서 여기서 start offset을 눌러줄 거예요. 여기서 4프레임에 start offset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15프레임으로 잡아놨으니까 4프레임 뒤에 19프레임에 자, 얘를 100으로 갈 거예요. 그러면은 라인이 생성이 돼서 이렇게 끝까지 딱 진행이 됩니다.
근데 요게 좀 너무 빠를 수 있어서요. 빠를 수 있어서 조금 뒤로 미루겠습니다. 단축키 U, keyframe만 1초까지. 라인이 너무 짧은 것 같다 싶으시면은 위에 스타트 얘네 키프레임을 뒤로 좀 더 빼주시면 돼요. 한 5프레임까지, 5프레임 정도 차이나게 잡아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엔드는 1프레임에서 25프레임, 스타트는 5프레임에서 1초 자, 놔주시면 되겠죠. 자, 요렇게 이제 글씨가 한 바퀴 돌았고요. 요 세이버를 하나 더 복사를 할 겁니다. 이 레이어를 컨트롤 D 눌러서, 컨트롤 D 눌러서 복사를 해주시면 조금 진해지는데 시간차를 좀 주셔야 됩니다. 일단 색깔도 좀 바꿔보도록 할게요. 여기 세이버 위에 겁니다. 두 번째 거 선택해 주시고, 여기 글로우 색상을 저는 노란색으로 좀 가볼까요? 빨간색? 자, 빨간색으로 좀 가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색상을 넣어주시면 되는데, 단축키 U를 눌러서 보시면은 지금 현재 똑같아요. 길이도 똑같고 사이즈도 똑같다 보니까 얘네가 지금 색이 섞여 가지고 약간 빨간색도 아니고 파란색도 아닌 게 약간 초록색 같기도 하고, 자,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어요. 자, 일단은 얘를 여기 있는 키프레임을 뒤로 밀어줍니다. 한 지금 인디케이터를 한 15프레임 정도에다 놨고요. 그리고 얘를 뒤로 밀어주시면은 이렇게 빨간색 라인이 파란색 라인이 이렇게 있고요. 빨간색 라인도 이렇게 뒤따라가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두 줄이 이렇게 따라가는 거예요. 글씨 외곽을. 간격을 좀 더 넓혀 주시고 싶으시면 뒤로 좀 더 밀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요거 지금 제 거 조금 더 키웠으면 하네요. 코어 사이즈를 좀 더 키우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도 있겠죠. End size 요 부분을 0으로 놔주시면은, 자, 끄트머리가, 시작 부분이 빨개졌네요. End size를 100으로 두고 start size를 0으로 주시면은, 자, 여기 라인이 가는 게 끄트머리가 빨간, 그러니까 좀 작아졌죠. 뾰족해졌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roundness도 좀 조절을 해주시면, end roundness 조절해 주시면 둥글게도 만들어져요. 이렇게. 그래서 요거 모양을 여기 사이즈랑 offset이랑 roundness 요거를 조절해서 라인 모양을, 요 빗줄기 모양을 만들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그죠? 자, 빨간색도 한번 보겠습니다. 따라가죠. 빗줄기가 따라가는 것처럼 보여요. Roundness 키워주시고 이렇게. 그리고 라인 길이를 좀 줄여주고 싶다 그러면은 start offset 요 keyframe만 선택해서 start offset keyframe만 선택해 주시고요. 이렇게 얘네를 앞으로 좀 당겨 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은 짧아집니다. 파란색은 좀 길고 빨간색은 짧죠. 이와 같은 방법으로 하나 더 라인이 하나 더 따라가게끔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자, 이번에는 마지막입니다. 요거에, 자, 여기 지금 글씨가 이렇게 빗줄기가 돌면서 글씨가 한번 이렇게 형태가 좀 보여졌었어요. 그래서 자, 이렇게 글씨가 딱 보여지는 요 타이밍에 어느 정도 여기 외곽 라인이 다 비춰지죠. 세 개의 라인이 다 나오면서, 자, 요 상태, 요 위치에, 그러니까 지금 제 거 같은 경우 20프레임으로 좀 볼게요. 20프레임, 20프레임에 저희가 지금 글씨를 지금 눈을 꺼놨었는데 눈을 켜주시고요. 눈을 켜주시고, 그 다음에 T, 단축키 T, opacity입니다. Opacity. 0이었다가 뭐 0 입력해 주시고 toggle. 그리고 자, 요 라인이 다 사라질 때쯤 제 거는 거의 한 1초 16프레임이 되겠네요. 1초 16프레임, 1초 18프레임입니다. 제 거는. Opacity를 100으로 놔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자, 이렇게 글씨가 나타나면서 타이틀이 마무리가 됩니다. Opacity가 0이었다가 100이에요. 저 라인 빗줄기가 끝나는 시점에. 요거는 뭐 따로 스피드 그래프나 이런 거 조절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이렇게 타이틀이 하나 만들어지는 거예요.